어, <clears throat> 오늘 구 장의 마지막 부분을 보았습니다. 삼십오 절부터 보았는데요. 어, 삼십오 절 말씀은 어, 우리가 구 장에 대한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알고 있을 때 그때 조금 어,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삼십오 절이 어, 예수께서 어, 얘기를, 얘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대명사들을 써서 누가 누구인지를 아, 가리키고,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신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그래서 도대체 그들은 누구이고 그가 누구인가? 예, 그것에 대한 이해를 갖기 위해서는 예, 우리가 구 장의 어, 이야기를 어, 좀 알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구 장의 이야기는 어저께 우리 박 목사님을 통해서 오후 예배 때, 찬양 예배 때 예, 이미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도 익히 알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구 장에서, 요한복음 구 장에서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는 한 시각장애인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이 시각장애인을 고친 사건을 놓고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그런 사람들과 이렇게 변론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 장의 이야기를 뭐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이 시각장애인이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다시 예수님의 고쳐주시는 은혜 속에 보게 되었을 때, 그러니까 정확한 표현으로 한다면 다시 보게 되었다는 말보다는 처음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이 더 맞겠죠. 그러니까 세상을 처음 보게 되었을 때 이 사건을 놓고 나서 진짜 사람들이 갑론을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리새인으로 대표되는 유대인들이 그 치유된 시각장애인 그 사람을 불러다 놓고 너가 도대체 어떻게 보게 되었느냐, 어, 해명, 그러니까 이야기를 나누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너무 자초지종이 궁금했던 거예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이 듣고자 하는 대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부모를 부르죠. 그래서 그 부모를 불러서 또 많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바리새인으로 대표되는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이 듣고 싶은 대답을 또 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시각장애인, 치유된 시각장애인을 다시 불러요. 그러니까 총 세 번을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coughs> 그 마지막 그 이야기를 어, 우리가 오늘 본문 바로 윗부분인 이십구 절에서부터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여러분 성경 있으시면 보시면 좋겠는데요. 이십구 절이 하는 말씀은요, 그러니까 바리새인으로 대표되는 유대인들, 그러니까 원하는 대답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그래서 우리라고 하는 사람이 유대인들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건 우리가 알고 있다.
그러니까 모세가 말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여기서 이 사람은 예수님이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각장애인을 고쳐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은 어, 모세를 보내셨 분이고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기 때문에 모세가 말한 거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일 수 있겠다. 하지만 이 사람, 예수님이 지금 이 시각장애인을 고쳐주신 것, 우리가 그 사실 자체를 부인하지는 않지만 도대체 이 눈을 뜨게 해준 그 사람은 누군지 우리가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삼십 절, 그 사람, 여기서 그 사람은 이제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던 사람이죠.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러니까 당신들 유대인들, 바리새인들, 성경 좀 안다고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예수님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당신들은 성경 박사들 아닙니까? 당신들은 성경을 잘 알고 우리에게 성경을 가르쳐주는, 어, 그리고 성경대로 산다고 노력하는 그 바리새인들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내 눈을 뜨게 해준 이 예수님이 누구신지 당신이 모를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하는 말이 삼십일 절이에요. 그러니까 시각장애인이었던 사람의 고백이죠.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그러니까 다 같은 유대인이잖아요. 다 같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백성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에게 주어진 생각, 이들에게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그 다 같이 공유하고 있는 이야기는 뭐냐면 하나님은 죄인의 말을 듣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던 사람을 보게 하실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베푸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시거나 또는 하나님이 그 능력을 주신 분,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분, 진짜 하나님 같은 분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런 놀라운 능력을 행할 수 없다. 이거는요, 어, 나면서부터 못 보던 사람도 알고 있던 거고 바리새인으로 대표되는 유대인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믿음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분, 우리에게 은혜 주실 수 있는 분, 우리로 하여금 말씀대로 살게끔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러한 분은 사람은 아니라는 건 알고 있잖아요. 우리 가운데 성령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우리로 하여금 세상의 모든 유혹과 세상의 모든 장애물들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 힘과 능력을 주신다라는 걸 우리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알고 시각장애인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니까 이 사람의 표현이 그렇죠. 예, 삼십 절에 그러잖아요. 이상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상하다. 예, 도대체 어찌된 일이라는 거죠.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어, 우리가 어저께 이제 오후 예배 찬양 예배 시간에 살펴봤던 것처럼 이 사람은 한 번도 나면서부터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먹고 살아갈 길이 구걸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성경 보시면 팔 절에 보시면은요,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걸인이었던 것을 보았던 사람들. 그러니까 이, 이 시각장애인 주변에 살아갔던 사람들, 그 이웃 사람들은요, 이 사람이 구걸해서 먹고 사는 사람인지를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연극은 잠깐 할 수 있잖아요. 연극은 잠깐 해서 사람을 보기 좋게 속일 수는 있겠지만 평생을 사람을 속여 먹기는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잠깐 남의 도움을 받, 받을 수는 있고, 필요에 의해서 잠깐 내가 걸인인 행세는 할 수 있겠지만 그 빌어먹는 게 좋다고 해서 평생을 걸인으로 살겠다라고 선택하는 사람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랬던 사람인 거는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가 눈으로 다시, 그러니까 처음 보게 됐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가 고치신 분이 누구라는 것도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다만 하나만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만 인정하려고 들지 않는 거죠. 아, 이를 고치신 분이 예수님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 이 사람을 보게 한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가 구주시고 그가 메시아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것만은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시각장애인은 달랐죠, 그죠? 네, 시각장애인은 달랐던 거예요. 그래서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을 보시면은요, 이 시각장애인의 말이에요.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음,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 눈 뜨게 된 그 사람이 고백을 한 거죠. 아, 내 눈을 뜨게 하신 분은 바로 그분은 구주시다. 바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가 바로 메시아이고 그리스도이다 라고 고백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삼십오 절, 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꾸 이 바리새인들이 원하는 대답을 하지 않으니까 결국은 쫓아냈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에서 출교에 대한 이야기가 이 요한복음에 몇 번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요, 어, 이 바리새인들이 그의 부모를 불러서도 도대체 당신 아들이 어떻게 다시 보게 되었느냐라고 할 때 이 부모가 똑바로 대답을 하지 못한 이유가요, 바로 출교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하였습니다.
<laughs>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이 출교를 무기로 삼는 거죠. 예수님을 인정할래? 인정 안 할래? 근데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창세 이후로 맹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은 없었다. 정말 또 다른 메시아가 온다고 해도 예수님보다 더 많은 기적을 일으키겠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가 바로 그리스도다. 많은 백성들은 예수님을 믿고자 했지만 정작 성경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에 이 출교라고 하는 무기를 사용을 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이 고쳐주셨던 그 시각장애인을 다시 만났습니다. 삼십오 절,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예수님께서 그를 만나십니다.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물어보세요. 그랬더니 그 사람의 대답이에요. 삼십육 절이죠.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그가 그이니라. 그랬더니 그 사람의 대답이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 그는 어, 예수님께서 너가 믿고자 하느냐? 주님이 누구신지 알면 제가 믿겠습니다. 주님이 대답하세요. 지금 너와 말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다. 그랬더니 그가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 절하는지라. 그래서 절했다는 말은 예배했다라는 뜻이죠. 경배했다라는 뜻이에요. 그의 믿음을 고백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저는 우리의 삶 속에 이 삼십칠 절과 같은 예수님의 말씀이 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우리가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말씀 보며 기도하며 시작하잖아요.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일상, 그 시간들 시간들 속에 주님의 삼십칠 절과 같은 말씀이 늘 우리 가운데 있어요. 예수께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삶과 늘 동행하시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 주의 뜻을 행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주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의 능력을 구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할 때 주님이 우리에게 하실 수 있는 말씀은 사실상 삼십칠 절과 같은 말씀이에요. 내가 지금 너와 함께 있다. 물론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과 사람을 대하는 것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막 중저음을 많이 까시고 막 우리에게 에코를 많이 넣으시고 말씀하지는 않으세요. 근데 하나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시거든요. 대표적인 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 하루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시작하잖아요. 우리가 예배당을 떠남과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배당 문 밖을 못 나가서 말씀은 여기 남고 우리만 우리의 일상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예배당뿐 아니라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 늘 선포되어지고 늘 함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얘기하신 거예요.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 주님이 늘 우리의 삶과 동행하시거든요. 근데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은 바로 이 시각장애인, 지금은 치유한 이 사람과 같은 모습에 제가 믿고자 합니다. 제가 믿습니다 하고 말씀 앞에 절하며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바로 믿음이죠. 그죠? 사람들한테, 우리와 함께 살아갈 이웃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만약에 누군가가 와서 질문한다면, 당신은 당신의 인생을 당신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 당신 옆에 당신의 인생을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라고 할 때 그 사람들은 어, 아닙니다, 없습니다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잖아요. 예, 우리의 삶과 함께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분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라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맹인과 같이, 아, 이제 이제는 맹인이라는 말 안 쓰죠. 이제는 시각장애인과 같이, 예, 그렇게 예, 믿음을 고백하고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그걸 믿기 원하는데 주님이 여기 계시다고 하면 제가 주님의 함께 계심을 믿고 아, 믿음을 가진 자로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는요, 어, 이렇게 아, 이게 요즘은 용어가 바뀌어서 이런 용어를 쓰면 안 되는데, 예, 참 소경이 누구신가를 얘기하세요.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소경, 맹인 이런 말 잘 안 쓰는데요. 시각장애인이란 말을 많이 쓰죠. 그리고 예, 비장애인이라는 말을 쓰고요. 근데 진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 결론은 그거죠. 주님을 보지 못하면 예, 그 사람이 예, 진짜 맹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눈은 떴다고 하지만 어, 실제로 우리가 다 같이 인생을 살아가지만 인생을 제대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지만 인생을 낭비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신앙이 없어도 그냥 일반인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누구에게나 똑같이 허락된 시간을 살아가고 누구에게나 똑같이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지만 그 인생을 정말 값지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정말 그 인생 가운데 그렇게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값지지 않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는 주님이 허락하신 인생을 살아갈 때 주님을 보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눈을 뜨고 진짜 세상을 바로 보며 진리를 알고 진리 안에 자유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시죠. 어, 어제도 제가 <laughs> 설교하면서 그림 하나 보여드릴 때 그 그림 책에 나오는 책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출판한 책이거든요. 제가 나중에 생각해봤더니 제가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더라고요. 어, 근데 그 당시에 어, 이렇게 그 선교단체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 구십 년대, 그 당, 뭐 팔십 년대에도 그랬고요. 그 당시에 이제 우리 그 최덕신이라고 하는 분이 이제 책임자로 해서 있는 주찬양 선교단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주찬양 선교단이 그때는 이제 장애인에 대한 것들 인식이 조금 부족한 시대여서 어 이제 그 찬양 사역팀이 이렇게 만든 노래 중에 하나가 이렇게 참소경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하는 건 찬양의 가사가 그래요. 참소경이 누구인가? 그래서 주님을 못 보는 사람 아닌가? 그런 찬양의 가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일 절 가사였는데요. 이 절, 삼 절 가는, 그래서 계속해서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앉은뱅이가 누구인가? 주님께 가지 못하는 사람이 앉은뱅이 아닌가? 왜냐면 성경 안에 예수님께서 어, 걷지 못하는 사람, 또 사도행전에도 보면 제자들이 걷지 못한 사람들을 치료하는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앉은뱅이가 누구인가? 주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진짜 앉은뱅이가 아닌가? 그래서 또 이어지는 가사가 뭐냐면은요, 그 당시에는 벙어리라고 하는 말도 썼습니다. 지금은 이제 국어사전에 보면 그런 말도 쓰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기는 한데요. 벙어리가 누구인가? 아, 주님을 고백하지 못하는 사람, 주님께 찬양하지 못하는 사람, 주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벙어리가 아닌가. 그런 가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 뭐 용어는, 용어는 우리가 조금 이렇게 뭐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경할 수 있겠지만 정말 진짜 나면서부터 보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보가, 본다고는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보지 못하는 사람, 예, 그런 사람이 예, 있습니다. 예, 있고요. 또 남들이 볼 때는 정말 당신은 참 세상 물정 어둡네, 당신은 참 세상 이치를 잘 모르네 라고 말할지는 모르지만 예, 진리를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예, 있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아, 정말 주님이 우리의 눈을 뜨게 해 주실 때, 주님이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함께 우리의 삶을 살아가 주실 때 우리가 주님을 볼 수 있는 사람, 주님께 들을 수 있는 사람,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 주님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 그러한 사람으로 오늘을 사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